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셔서 세우신 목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직분이나 직책을 맡았을 때 항상 염두에 둬야 하는 것이 왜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을까 하는 질문인데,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이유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나를 세우신 것은 내가 세워주어야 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앨 고어 전 부통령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화장실과 텔레비전이랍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고어는 테네시주 내슈빌 인근에 집을 한 채 가지고 있는데 그 주택을 트레이시 메이베리라는 사람에게 월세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집이 부실해서 좌변기는 물이 새고 싱크대는 막혀 물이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이 메이베리 가족은 수차례 걸쳐서 좌변기와 싱크대를 고쳐달라고 요구했지만 이 고어는 수리를 해주지 않았답니다. 오히려 계속 불평하는 이 메이베리 가족에게 집에서 나가달라고 통고를 했습니다. 트레이시 메이베리의 남편은 지체장애인입니다. 게다가 두 딸 중 한 명은 정신장애를 겪고 있고 또 하나는 발작 증세를 시달리는 어려운 가정이었습니다. 용변을 보고 물을 내릴 때마다 손을 변기 물탱크에 집어넣어야 했던 불편을 감수하며 살았지만 이 집을 비워달라는 통고에 화가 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갈 곳이 막막했습니다. 그래 할 수 없이 내슈빌의 지역 방송국에 연락을 했고 이 방송국을 통해 이 사실이 방영되었습니다. 이 방송이 나가자 모든 것이 일순간에 확 달라졌습니다. 망신살이 뻗친 고어는 바로 그 다음날 오후에 직접 전화를 걸어 사과를 했고 모든 수리와 수리기간 중에 지낼 숙소까지 마련해 줄 것을 약속했습니다. 앨 고어는 자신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부통령의 자리는 국민을 위한 자리입니다. 그러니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고 관심을 가져야 하고 그 고충을 해결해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자기 집에 세든 사람들의 고충을 외면하고 오히려 쫓아내려고 했다는 것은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이미 내버린 사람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자리에 세우셨다는 것은 자리를 뽐내고 이름을 내고 특권을 누리라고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의 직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에서든 직장에서든 아니면 가정에서든 교회에서든 나를 그 자리에 세우신 것은 내가 세워주어야 할 연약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관심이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내 이름이나 내가 누릴 혜택에 눈이 멀어서도 안 됩니다. 내 관심이 나와 내 주변만 맴돌아서도 절대 안 됩니다. 오직 위와 아래를 바라보고 온 관심을 집중하여 쏟아야 합니다. 위로는 그 자리에 세우신 하나님의 의중을 살피고 아래로는 내가 세워주어야 할 사람들의 형편과 사정에 마음을 두어야 하는 겁니다. 이러한 삶이 하나님이 나를 그 자리에 세워주신 이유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낮아지고 낮아져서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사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 나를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신 또 하나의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하나의 지체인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봉사일을 감당하는 실제적인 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도를 온전케 한다라고 할 때 온전케 한다는 말은 의사가 부러지거나 위골된 뼈를 맞추어 준다는 의미입니다. 뼈가 부러지거나 위골된 사람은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들 가운데는 뼈가 상한 것처럼 고통을 겪고 힘을 쓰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몸이 상하신 분들도 있고 또 마음이 상해 고통스러운 분들도 있고 영적으로 문제가 있어 힘겨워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와 교제와 돌봐줌으로 힘이 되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또 봉사의 일을 한다는 것은 예수님께 주신 은사대로 조화를 이루어 전체적인 활동을 돕는 것을 말합니다. 이 온전케 한다는 것이 한 개인 개인을 위한 활동이라고 한다면 봉사일을 한다는 것은 좀 더 전체적이고 공동체를 섬기는 조직적인 활동을 말합니다. 어쨌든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이웃과 형제를 세우기 위함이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은사와 직책을 내 자랑을 위해 사용하거나 시기하고 질투하는 기회로 삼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스타 선교사의 부인인 스탄 여사는 죽을 병에 걸렸지만 이렇게 말하면서 병상을 떨치고 일어났습니다. 녹슬어 죽기보다는 차라리 닳아서 죽자.
그리고는 주를 위해 40년간을 더 살았습니다. 우리가 주께 받은 사명은 죽음도 이기지 못합니다. 죽을 병이 나를 가로막아도 내 안에 사명이 살아있다면 사명도 나를 어찌할 수 없음을, 사망도 나를 어찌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어느 것도 사도 바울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사명을 감당하는데 그 어떤 것도 사도 바울을 가로막지 못했습니다. 죽음도 질병도 고난도 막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뜨십시오. 그리고 내가 세워져야 할 이웃과 형제를 바라보고 우리 몸을 녹슬게 버려두지 말고 봉사일과 성도를 온전케 하는 일에 몸이 닳아질 정도로 힘을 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걸음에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그러면 결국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게 되고 교회도 가정도 사회도 하나님 안에서 온전해져 갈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늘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